얼마 전에 소개팅을 했는데 그 남자분은 개신교 신자분이신데 저는 처음부터 말했거든요. 아, 저는 카톨, 같은 종교를 가진 분을 만나고 싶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저 때문에 성당에 대해서 호기심이 생겨서 가보고 싶으시다고.
어. 아, 소개팅 했어요, 얼마 전에?
네.
어, 그렇구나.
아, 아빠한테 말 안 했는데.
<laughs> 아, 잘 돼야 될 텐데.
<laughs> 네. 치우치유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구독자분들의 신앙수호천사 허송연 클라라.
안녕하세요. 정치우 안드레아입니다.
네, 잘 지내고 계셨죠? 한 주 동안 평안하셨죠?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또 선교 입문편이었다면 오늘은 또 심화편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분을 저희가 오늘 모셨습니다. 어, 대답해 주실 분은요, 어, 한국 교회에서 굉장히 어, 자랑하는 최고의 선교 전문가이시고요. 저도 제 친구들이 어, 나도 성당에 가고 싶어 하면은 아, 어떻게 바로 일 대일로 다이렉트로 좀 연결해드리고 싶은 그런 분인데요. 바로 정치우 안드레아 선생님이십니다. 우와!
아, 너무 과분한 칭찬을 해주셨어요.
네, 효과음 막막 터주세요.
소개를. 예.
네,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선교를 할 수 있는지 비법을 전수해 주세요.
음. 예. 에, 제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할 때 로마에서 이제 이 새로운 복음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국제기구가 있었는데, 이 국제기구에서 정말 전 세계에 이 그동안 있었던 선교의 방법들을 다 모아서 연구를 해봤어요.
네. 네.
그 중에 가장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선교의 방법이 뭐냐?
네.
일 대일 선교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첫째가 생활의 증거, 그리고 명백한 선포다.
음.
아, 두 가지가 이제 핵심입니다. 우리 복음학교에 다니는 분 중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본인이 이제 서울 근교 어디 이제 새로 난 아파트에 이사를 갔대요. 이제 이분이 복음학교 다니면서 선교에 대한 열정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 여기서 이제 배운 방법을 썼어요.
오.
옆에 뭐 혹은 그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하고 가서 제일 먼저 이제 친교를 이루기 시작했어요. 친교.
음.
친교를 이루면서 좋은 그 모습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관계를 맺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의 사람들이 어, 이 사람이 뭔데 우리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지? 뭐 이렇게 어?
좀 의문이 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사람들이 어, 당신 어떻게 이렇게 친절하냐, 어? 어, 물어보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분이 아, 나는 천주교 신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아, 천주교 신자는 좀 뭔가 좀 다르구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천주교에 나오십시오 뭐 일부러 이렇게 끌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아, 나도 성당에 좀 한번 가볼까요?
네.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 아파트 동에 서른세 명을 세례를 시켰어요. 그 사례를 저한테 발표하는 걸 내가 한번 들었는데,
서른세 대 세례를 받게 하신 거예요?
그 세례를 받겠죠. 물론 시간이 꽤 걸렸겠죠.
와.
그러나 어쨌든 이 생활의 증거라는 게 뭐냐?
네. 네.
우선 삶 안에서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평소에
평소에 그리고 저 되게 착한 사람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아, 아닌데?
아닌데는 아닌데 그래도 어, 되게 송현이는 고민도 잘 들어주고 그리고 저 때문에 성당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얼마 전에 소개팅을 했는데 그 남자분은 개신교 신자분이신데 저는 처음부터 말했거든요.
<laughs> 아,
아, 저는 카톨, 같은 종교를 가진 분을 만나고 싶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저 때문에 성당에 대해서 호기심이 생겨서 가보고 싶으시다고.
어. 아, 소개팅 했어요, 얼마 전에?
네.
어, 그렇구나.
아, 아빠한테 말 안 했는데.
<laughs> 아, 잘 돼야 될 텐데.
<laughs> 네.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에...
네.
그렇게 내가 잘 산다고만 해서 복음 선포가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럼 당신 천주교 신자인데 그럼 천주교가 뭐냐 도대체.
그렇죠.
자, 이럴 때 우리는 이제 분명하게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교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명백하게 선포를 해줘, 해줘야 돼. 얘기를 해줘야 돼. 그때 뭐, 그 나도 성당 가고 싶은데 그 당신이 믿는 천주교회가 뭐냐 그러면 가봐, 다 가르쳐줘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응?
네.
응? 복음이 뭐냐, 예수님이 누구냐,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에 대한 우리 그리스도교의 기본 진리가 있어요. 이것을 명백하게 분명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원래 이 세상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 인간도 우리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
네.
하나님이 누구냐? 창조주시다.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서 우리 인간들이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잘 살도록 창조하셨는데 그만 우리 인간이 죄를 지으면서 그만 잘못된 생활을 하고 오늘같이 이렇게 정말 어지러운 혼란스러운 세상이 되어버렸다. 그런데 이런 어, 잘못되어가는 세상을 하나님께서 그냥 보지 않으시고 다시 정말 우리 인간들이 기쁘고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게 하셨다. 그분이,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라는 분이고, 그래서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요 구원자이시다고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믿는다. 그분을 믿으면 구원적인 삶을 잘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잘 살기 어려우니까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잘 살 수 있도록 해주셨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가 말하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진리예요. 이 내용을, 이 내용을 그 상대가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좀 잘 풀어서 얘기해 줘야 돼.
네. 음,
상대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제 그러려면, 그러려면 사실은 이 어떤 영적인 기술이 필요해요.
눈높이. 네.
그래서 좀 공부도 하고 훈련도 해야 돼. 그런 걸 우리 복음화학교에서 가르쳐 주죠. 복음화학교에서 훈련하고 또 가르쳐 주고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우리 복음화학교에 와서 이제 좀 훈련을 하고 배우시면 좋겠다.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을 할 때 원칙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원칙.
원칙. 첫째는 쉽게 해야 돼. 어렵게 말하면 안 돼요. 두 번째는 명확하게, 명백하게 해야 돼. 정확하게 전해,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해야 된다.
네.
세 번째는 효과를 거둘 수 있어야 돼. 효과적으로 하려면 기승전결을 잘 준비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효과적으로 전하려면 내가 잘 준비가 돼 있어야 돼.
그렇죠.
예? 네 번째는 확신이 있어야 돼. 뭐 아마 그럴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상대가 우선 저 사람 무슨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그걸 믿어도 될까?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마지막으로는 기쁘게, 기쁜 마음으로. 왜? Good news를 전하는, 기쁜 뉴스를 전하는 거다. 다섯 가지의 원칙을 가지고 해야 돼. 이런 내용들을 나중에 우리 복음화 학교에 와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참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선교의 은총을 청하는 기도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주님, 말씀의 빛으로 이 땅을 비추시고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순교자들의 신앙 위에 우리 한국 교회를 세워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는 기도와 열정이 부족하고 선교의 방법 또한 잘 모름으로 주님을 잘 알지 못하는 이웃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 간절히 청합니다. 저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당신을 증거하는 생활의 증거를 분명하게 잘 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또한 그리스도인다운 기쁨과 평화의 삶이야말로 당신의 복음을 전하는 가장 훌륭한 도구임을 믿기 때문에 나아가서 주님께서 알려주신 복음의 핵심을 분명히 알고 깨닫고 그래서 그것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나 망설임 없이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오늘 이 자리에서 청합니다. 주님, 당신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의 초청으로 당신 백성으로 초대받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무엇보다도 기도가 중요합니다. 또 저희들의 용기가 필요하고 의지가 필요합니다. 저희들이 복음을 선포하는 데 필요한 구체적인 실천과 또 방법들을 우리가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그런 기회와 힘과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그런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복음 선포를 좀 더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십시오. 복음화의 모델이신 성모님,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선포하는 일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느님, 이 모든 기도를 당신이 사랑하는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네, 오늘 치우치유티비를 보신 분들 중에서 아, 선교에 대해서 아마 고민을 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그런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십 분 안에 선교 비법을 전수하기란 쉽지 않거든요.
어렵죠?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또 추천해드릴 만한 곳이 있는데, 이게 또 한국 최초로 굉장히 체계적이고 실질적으로 복음화를 가르, 다 가르쳐드리는 곳이 있습니다.
어렵죠?
바로 복음화 학교인데요. 저도 거길 졸업했거든요. 이게 도움이 되려나? <laughs> 어쨌든 복음화 학교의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이제 다 안내 멘트 다 나갈 거죠, 여기 아래. 복음화 학교 이렇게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 주세요. 정치우 안드레아 교장 선생님께서 계신 복음화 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오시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우치유TV 앞으로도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